그 별거 없던 그 하루로 뮤직비디오에 천만 배우 황정민 씨가 출연하십니다. 그리고 여기 명단 보니까 뭐 하지원 씨 나오고 고경표 씨에 경수진 씨까지 멤버가 정말 으리으리해요.
네. 네. 어, 제가 처음에 이제 물었죠, 덥석.
네.
그 황정민 형님께서 창정아, 밥을 같이 먹게 됐어요.
네.
밥을 이렇게 같이 먹게 됐는데 너 뭐 형, 뭐, 형 뭐 형이 도와줄 거 있으면 언제든지 얘기해. 그래서 제가 바로 얘기했어요. 뮤직비디오 좀 출연해 주세요, 형. <laughs> 그랬더니 거기서 어? 뭐라고? 아니, 저 오늘 앨범 나오는데 뮤직비디오 좀 한번 출연해 주세요. 어, 그래 그래 알았어. 이렇게 된 거예요. 그리고 이제 한 한두 달 있다가 노래가 나와서 이제 뮤직비디오를 이제 하려고, 형 저기 뮤직비디오 이제 찍어야 되는데요. 형 언제 날짜 언제 잡을까요? 그랬더니 어? 그치? 형이 해주기로 했지? <laughs> 근데 워낙 바쁘시잖아요. 영화 촬영을 계속 매일 영화 촬영을 하시는데 가만있어 봐.
네.
형이 이제 스케줄 정리를 하고 다시 한번 전화해줄게. 그래 언제 찍으면 되니? 어, 저 언제쯤 저 찍으면 될 것 같아요. 구월 말이나 뭐 이렇게 찍으면 될 것 같아요. 그래 형이 또 다시 전화해줄게. 그리고 계속 계속 스케줄을 빼느냐고 그 소속사하고 계속 매니저하고 계속 얘기를 한 거예요. 그리고 또 전화해서 그래? 그러면 그날 말고 요 날은 어떠니? 알았어. 그 다시 전화해줄게. 다시 전화해줄게 한 열 번 하신 것 같아요.
다시 전해줄게만.
스케줄을 빼야 되니까.
네.
그리고 맨 마지막으로 형이 출연을 요 날 할게. 단 조건이 있다.
네.
선물이고 뭐고 형이 여기 출연하는 데 있어서 요만큼도 요만큼도 이거에 대한 대가를 형한테 주면 형은 출연 안 한다.
어.
정말 정말 그야말로 형이 가서 도와주고 네 뮤직비디오에 형이 얼굴 비춰줄게. 선물도 주지 마라.
어.
그래서 선물도 준비를 안 했어요.
어. 하지 말라는데 안 해요.
아무것도. 예, 그래서 이제 그 얘기를 이제 들은 거예요.
네.
이제 하지원 씨도 듣고 이제 후배들이 들으니까. 근데 어쨌든 머리는 와서 해야 되고 뭐, 뭐 있잖아요. 그 경비 같은 그 경비도 안 받으려고 하는 거예요.
아니, 그럼요. 네. 네.
그래서 몰래 그것만, 예, 그 <laughs> 경비만.
네.
그래서 다 후배들도 하지원 씨도 아유, 저도 필요 없습니다. 예, 그냥 갈게요. 그래서 하지원 씨도 전부 다 노개런티로 하고, 아, 저도, 저도 노개런티로 했어요.
아니, 아, 그 네 명 다요? 아, 그거 당연한 거죠.
네, 저도 배우인데.
<laughs> 아, 그거 당연한 거죠. 알겠습니다. 어, 그 뮤직비디오도 굉장히 또 기대가 됩니다.